24년 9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서 인적분할해서 설립된 한화비전의 주가가 최근에 48,000원을 저점으로 52,000원 돌파 시도를 꾸준하게 하고 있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은 중요한 가격에서 한화비전을 50만 주 이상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죠. JP모건과 UBS증권 같은 유수의 투자은행들이 매수세를 유입시키고 있고요. 기관투자가 역시 금융투자를 중심으로 해서 순매수를 보이고 있는 점은 한화비전의 55,000원과 62,000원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을 마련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러한 중요한 급등 직전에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가져가십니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5728-2165번으로 한화비전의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 한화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한화비전의 매수 타점과 함께 매도 익절 타점 얼마 얼마 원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7월과 8월에 한화비전 가지고 최소한 35%에서 많게는 65%까지 수익 보실 수 있게 타점 도와드리겠습니다. 010-5728-2165번으로 한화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답장 꼭 확인하시는 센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최근 지수급등기에도 51,000원대에서 지속적인 조정세를 보이고 있는 한화비전, 7월 초를 저점으로 해서 다시 한번 60일선이 있는 54,500원을 넘어서게 된다면 6만원 위로 올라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적 호전, 영업이익 개선세와 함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방산 관련 매출이 다시 한번 반영되는 그러한 분위기에서 모멘텀 다시 살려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난 6월 26일 540만 주 넘는 거래 발생으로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로 50만 주 이상 매수하면서 한화비전의 55,000원 가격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 수급적으로 마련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화비전의 실적 성장세와 함께 주가 급등세는 7월과 8월에 당연한 것으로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55,000원과 57,800원에 있는 1차 저항 라인을 돌파하게 된다면 6만원 위로 7월과 8월 중에 급반등할 것입니다. 자, 이러한 실적 상승 호전 분위기에서 어제와 오늘 시티그룹 창구에서 그리고 JP모건 창구에서 외국인의 지속적인 순매수가 이어져서 장중 저점에서 무려 2,000원을 넘게 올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지수 안정세와 함께 다시 한번 주중반 이후 다음 주에 한화비전의 55,000원까지의 상승세를 이어가는데 가장 중요한 모멘텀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시큐리티 부분과 반도체 장비 부분에 압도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한화비전이 자, 앞으로 25년 하반기와 26년에 성장세를 구가할 것임은 자명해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최근에 리포트를 많이 발견하면서 한화비전의 가치를 높여가는데 크게 기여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다시 한번 지수 안정 시에 55,000원 위로 올릴 것으로 보기 때문에 저점 분할 매수로 대응하시면서 현재가 부근에서 1차, 2차 나누어서 분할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리죠. 올 상반기에 10조 원 넘게 매도했던 외국인의 순매도세가 6월 들어서 5조 7천억까지 크게 유입되면서 자, 최근 4, 5일 동안 지수는 조정세를 보이지만 다시 한번 눌림 이후에 3150 위로 올라갈 것인 만큼 한화비전의 가격 상승세 다음 주를 고비해서 다시 한번 53,000원 위로 올라갈 것입니다. 하반기 지수 상승세와 함께 주식으로 재테크하셔서 부자 되시는 길에 우리 선생님들 남들보다 한 발 앞서갈 수 있게 항상 최선을 다해서 제가 힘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주식 차트에서 중요한 시그널 중에 하나가 적삼병 출현인데요. 양봉이 하나, 둘, 셋, 세 개 연속적으로 나왔을 때 매수 시그널 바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죠. 자, 이렇게 보이십니까? 적삼병 이후에 매수 시그널이 나와서 꾸준하게 우상의 그래프 그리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거를 꼭 적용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잡아놨습니다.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나오면 매수 신호, 그리고 하늘색 화살표가 나오면 매도 신호라고 보시면 되죠. 상향 추세에서 수익을 내시고 상향 추세에서 고점인가 싶을 때 매도 시그널 딱 나오면 매도 신호 받고 익절하시면서 수익을 챙겨가시는 게 정말 도움 많이 되거든요. 제가 정말 많이 활용하고 있고요. 이거 설정하는 거 진짜 1분도 안 걸립니다. 자, 우리 60대, 70대 연세 드신 분들도 다 충분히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게 기준점이 왜 필요한가 하냐면요. 고점일 때도 정확하게 유용하고 제가 이제 차트적으로 보여드릴 건데 하락할 때도 작은 파동만으로 큰 수익을 충분히 낼 수 있습니다. 한 파동 안에서 4%에서 5% 하락을 하고 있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그 타점을 정말 기가 막히게 잡아주기 때문에 이거 여러분들 다 받아가셔서 설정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010-5728-2165 제 개인 번호 남겨놨습니다. 제 개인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설정하는 값들, 설정하는 방법들 세세하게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은 차트 안에 꼭 넣어두시길 바라겠고요. 이 차트가 얼마만큼 유용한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대한전선 차트이죠. 자, 대한전선 말고 삼성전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보시면 이렇게 작년 7, 8월 달이었죠. 가격이 급락할 때 10월 초까지 중간에 반등이 나오는 것 빼고는 매수 시그널 하락 기간에 전혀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매도 시그널 정확히 두 번 잡아주고요. 기가 막히게 이런 눌림 자리에서 반등을 이용해서 매수, 또한 다시 한번 매도 나온 다음에 11월 초부터 박스권 등락 구간에서 정확하게 매수 매도 표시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횡보하는 구간 이렇게 8%, 7%, 9.5%, 6.9%, 최근에 이렇게 다시 한번 6.3% 정확하게 각 파동마다 매수와 매도 시그널을 잡아줌으로써 누적 수익을 꾸준하게 가져갈 수 있는 시그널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유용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차트에다가 이렇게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 010-5728-2165번으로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려서 여러분들도 직접 활용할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010-5728-2165번으로 지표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정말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하루에 100분 정도에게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빨리 이거 가져가셔서 여러분들의 지표 안에다가 설정값 잘 넣어두시면 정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이 리스크 그리고 하락할 때도 굉장하게 유용하게 상승 시그널이 나올 때마다 정확하게 잡아주는 이러한 시그널 지표 넣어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말 기가 막히게 이렇게 잡아주기 때문에 매수와 매도 시그널 수익 누적해가는데 많은 도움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한 달 안에 30% 정확하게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2년 반 동안 지지부진했던 국내 주식시장 2850포인트를 넘어서면서 3500포인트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최근 종목별로 빠르게 섹터별로 순환하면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 수많은 종목 중에서 어떻게 종목을 여러분들 찾고 계십니까? 자, AI 인공지능 자동 프로그램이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찾아주고 제시해드린다면 얼마나 편하시겠습니까? 핀블랜드만의 AI 자동 프로그램 특장점에 대해서 지금부터 잠시 알아보겠습니다. 자, 미국과 유럽 시장 70% 이상이 인공지능에 의존한다는 그러한 소식도 있죠. 바야흐로 국내 주식시장도 이제 인공지능의 시대가 도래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사람은 하루에 7, 8개 기업 분석을 통해서 종목을 연구하고 찾고 있지만 한 번 실패 시에 리스크가 큰 것이 사실이죠. 자, 그렇다면 인공지능 AI 프로그램은 하루에 2300개 종목 분석을 통해서 꾸준한 노하우와 함께 리스크를 낮추는 그러한 전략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AI 종목 자동 추출 프로그램에 따른 매달 30% 이상의 알파 수익까지 창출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으시겠습니까? 안전수익 확보할 수 있는 이러한 AI 프로그램 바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핀블랜드만의 AI 프로그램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함께하죠. 투명한 자문계약 서비스와 함께 유연한 기회 포착 그리고 포트폴리오 관리를 철저하게 해드리고 AI로 효율적이고 객관적인 투자 방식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급변하고 있는 현재 시장 상황에서 어떻게 섹터별로 빠르게 종목을 추출했는지 real-time으로 보여드리고요. 시세 상위 급변 종목을 중심으로 해서 섹터별로 어떤 섹터가 실시간으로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지 종목과 함께 자세하게 섹터별 수익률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테마 분석 대시보드에 이어서 당일 당일의 real-time top 종목 랭킹까지 보여드립니다. 데일리 이슈를 비롯해서 종목 픽 작업까지 유연하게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시스템 제공해드리죠. 압도적인 AI 분석 툴에 따른 자동 검색 프로그램, 종목 프로그램을 자문 서비스로 해결해드립니다. 특허청으로부터의 특허증을 다수 보유하고 있고요. 방송 출연을 통해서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수익률을 제시해드리는 프로그램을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핀블렌드만의 AI 서비스 이용해 보시고요. LS증권이나 유진투자증권 같은 국내 증권사와 함께 연계계좌 활성화로 AI 운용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고요. 세분화된 자산 성격에 맞는 스타일별 투자 확대로 회원님들의 수익률 관리를 철저하게 드리고 있죠. 자, 이렇게 최근에 급반등세를 보이고 있는 코나아이나 솔트룩스 같이 80%와 60%의 수익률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안전하게 빠르게 수익률을 달성함으로써 월간 기준으로 30% 이상의 수익률을 추구하는 AI 자동 프로그램 종목 추천 서비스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상단의 번호로 자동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자세하게 상담을 드리겠습니다. 010-5728-2165번으로 자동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